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임영웅은 영탁에게 매니저 해고를 요구한다. 영탁 매니저 예천양조의 간첩 임영웅, 영탁형 배신할 줄 몰랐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영탁 소속사 직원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영탁을 배신한 영탁의 매니저를 즉각 해고해달라고 영탁에게 요청했습니다. 이 직원은 우연히 임영웅의 말을 몇 마디만 듣게 되었는데 당시 상황은 상당히 팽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해 충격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영탁과 임영웅이 최근 영탁 매니저가 예천양조에 영탁의 정보를 팔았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예천양조 측은 영탁 막걸리 상표 분쟁 사건에 영탁에게 불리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영탁의 매니저에게 거액의 돈을 지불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영탁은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극도로 분한 임영웅은 영탁에게 자신의 매니저를 해고하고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돈을 벌었다는 이유로 영탁의 매니저를 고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영탁은 매니저를 해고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영탁은 아무런 잘못이 없어 예천양조 측에서는 영탁에게 해가 되는 정보를 수집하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은 여전히 이 소송에서 영탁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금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미스트롯 출연자들이 총출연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가은은 김다현 출연자의 방송에 익숙한 모습이 너무 놀라웠다고 이야기하며 경연 당시의 추억을 떠올렸다. 김다현 출연자는 제작진들이 무엇을 요구해도 너무 잘 따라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다녀올게요 라고 이야기하더라며 그 태연함이 너무 놀랍다고 말했다. 다현은 고개를 저으며 언니야말로 엄청 잘했잖아요 라고 이야기했고 가은은 웃으며 나는 난리도 아니었지 생강차 다려먹고 라고 대답했다. 출연자들은 내일은 국민 가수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다. 자신의 마음속 원픽을 말하며 노래 진짜 잘하더라 라고 감탄하기도 했다. 그들은 본인들이 조금만 늦게 출연했더라면 큰일 났었을 것이라며 가슴을 쓸어내리기도 했다. 다현 양도 최근에 신곡 그냥 웃자를 부르며 언니들과 함께 합창을 했다. 각 팀들은 서로의 곡을 캐내려고 노력했지만 성공한 사람은 없었다. 은가은은 우리 무대를 진짜 찢어놔야 해라며 다짐을 하기도 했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금요일은 밤이 좋아는 매주 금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